안녕하세요. 시와인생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지요? 그동안 살아가느라 고향 친구들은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. 어쩌면 생각도 하지 못하고 보고 싶다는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렇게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우연히 고향에 가서 아는 사람을 만나 고향 친구의 전화번호를 알게 되었습니다. 이제는 그 친구들이 생각나고 보고 싶어졌습니다. 전화를 하니 너무 반가워하고 그동안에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한 사람이 연락을 닿으니 친구들을 다 알게 되어 어렸을 때 그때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 마음이 기쁘고 설렙니다. 우연히 이렇게 친구들을 알게 됐으니 조만간 만나서 그동안에 못다한 회포를 풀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, 우연히. 칠흑같이 어두운 밤 우연히 바라본 하늘. 그 순간 나 놀란 가슴 감동으로 다가왔지. 반짝이는 보석들이 머리 위로 쏟아져서 지나간 추억 따스함으로 살며시 내려앉은 이슬방울. 쏟아져 내리는 별빛 사이로 반짝이는 추억이 떠올라 가슴에 가득 담은 옛 이야기 토닥토닥 달래며 안아주었네. 아픔도 많았고 눈물 많았던 까만 밤 하늘에 별빛이 내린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감사한 일, 행복한 일이 많이 많아지시기를 기도합니다.